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호리로 나왔습니다. 오호리 여기 사모님한테 여쭤보니까 고기가 좀 나온다고 그러네요. 자, 주차장에 차들이 꽉 찼습니다. 오늘 주말이 돼가지고요, 여기저기 빈틈이 없습니다. 지금 차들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고요. 자, 오호리 갯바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조개를 캔다고 그래가지고 조개도 한번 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송 마치고요, 조개를 한번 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호리 해변 슈퍼입니다. 낚시용품도 판매하고 있고요. 낚시에 필요한 밑밥도 팔고 있습니다. 미끼도 팔고요. 자, 주말이라서 많은 분들이 낚시를 오셨네요. 파도도 잔잔하고 낚시하기 좋은데 하늘은 많이 흐려 있습니다. 자, 조황이 어떤지 빨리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를 많이들 오셨습니다. 빈자리가 거의 없습니다. 요즘 고기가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빈자리를 찾아볼 수가 없네요. 아, 저기 한 분 히트 하시는 것 같은데 올라왔나? 아, 빈 낚시대 같습니다. 지금 여기 처음 오는 거예요. 자, 우리 구독자분 사당동 사장님 모셨습니다. 또 학꽁치를 공략하시는데 학꽁치는 잘 안 나오고요. 작은 게 나오고요. 고등어는 잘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바다에 조개 캐러 오신 분들도 엄청납니다. 물론 해수욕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또 일부 인원들은 또 조개를 열심히 캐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사당동 사장님은 숭어를 또 두 마리 잡아 놓으셨네. 자, 여기다가 숭어를 두 마리 잡아 놓으셨습니다. 아, 예. 아, 자, 돌로 이렇게 막아 놓아서. <laughs> 자, 학꽁치는 저번에 왔을 때는 많이 나왔었는데 오늘은 뭐 좀 작은 게 나오고 있고요. 잘 안 나온다고 하네요. 고등어는 조금 나온다고 합니다. 아우, 저기 분 고등어 잡으셨는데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우리 구독자분이시라는데요. 자, 숭어도 잡고 고등어도 잡고 하셨는데 그래도 좀 숭어가 많이 나오네요, 오늘. 자, 훌치기 낚시로는 요즘 숭어가 잘 안 보이는데 5월에서 또 숭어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학꽁치가 그 대신 학꽁치가 저번에는 많이 나왔었는데 오늘은 작은 사이즈가 뭐 한두 마리 정도 나온다고 그러고요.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고등어는 조금 나온다고 합니다. 사당동 사장님이 학꽁치를 한 마리 잡으셨는데, 저번에 청호동에서 잡은 거나 사이즈가 뭐 다르지 않네요.
이거예요. 작잖아, 사이즈. 똑같아요, 똑같아요.
며칠 전만 하더라도 큰 놈이 나왔는데 오늘은 작은 놈이 나오네요.
아까 끌다가 사이즈 작았어.
고기는 보여요?
아이, 잡았잖아요.
<laughs> 자, 예.
근데 사이즈가 작다니까, 이게 작아.
아, 또 사이즈가 작은 게 나오네요. 아, 좀 큰 놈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예, 오늘은 작은 놈이 나오네요. 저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네. 아, 옆에 사장님 히트 뭐가 올라올까요? 옆에 사장님은 예, 고등어 같습니다. 예, 고등어가 올라왔습니다.
너무 좋은데? 이건 있을 것 같은데.
자, 저 옆에 동네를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까만 조끼 입으신 분도 한 마리 잡으셨네요. 자, 여기 계시는 사장님, 살림망인데요. 아, 오늘은 이 오호리에 숭어가 많이 나오네요. 자, 낚시로서는 그래도 꽤 큰데요. 자, 해 떠 먹을 만한 사이즈가 나왔고요. 전어도 한 마리 있고 고등어도 몇 마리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다른 어종보다도 숭어가, 여기 사장님은 숭어 3마리 잡으셨나? 숭어 3마리인가 4마리인가 그런 것 같고요.
예, 고등어, 전어, 예, 이렇게 해서, 예, 오늘은, 예, 개판이 아니고 숭어판이네요. <laughs> 숭어판. <laughs> 자, 숭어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른 분들 조황은 어떤지 또 한번 저쪽으로 이동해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물때는요, 여덟물, 예, 물때는 나쁘지 않은데요. 예, 만조 시간이 3시 46분인가 그렇고요. 지금 시간은 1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자, 어제도 오후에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오전에는 별로였고요. 오늘 또 오후에 많이 나올런지 모르겠습니다. 오전에는 별로인 것 같고요. 자, 그러는 사이 저기 옆에 분 히트. 자, 뭐가 올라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싯대가 많이 휘었는데요. 아, 고등어 같습니다. 움직임 보면 고등어 같아 보이는데요. 아, 고등어 치고는 좀 사이즈가 큰 것 같네요. 숭어가 물렸나? 자, 올라오면 뭐가 올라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이 세네요. 안녕하세요. 아, 예, 숭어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자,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꽤 큰 숭어 같습니다. 자, 숭어가 <laughs> 사이즈가 꽤 크네요. 아, 예. 제가 여기 오면서 숭어 잡으신 분, 예, 쭉 훑어봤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아요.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네, 감사합니다.
살림망 좀 봐도 되나요? <laughs> 얼마나 잡으셨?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몇 개 못 받았어요.
어.
고등어.
아, 예. 고등어, 한 대여섯 마리 하고요. 숭어 한 마리 잡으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자, 오늘은, 예, 진짜 개판이 아니고 숭어판이네요. <laughs> 모든 분들이 대부분 숭어를 한두 마리씩 잡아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오늘 숭어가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저기 분은 걸렸군요. 낚시가 걸렸습니다. 낚싯대가 많이 휘어서 고기가 물은 줄 알았더니 쉬어버렸습니다. 자, 예, 이 밑밥통을 여기 놔두고요. 또 휴식을 하러 가신 분도 계시네요. 지금 점심 먹으러 드시러 가신 것 같아요.
자, 현재 상황은 싹 좋은 편은 아니고요. 숭어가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오후가 되면 또 어떻게 틀려질지 모르겠습니다. 어제는 오후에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제가 오후까지 기다려서 상황을 좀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 또 조개를 잡는다고 하니까 저쪽에 피서객들이 많이 오셨는데 저기 조개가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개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기는 낚싯배도 들어오고요.